멈추시오. 백스윙을 하면 잠깐 백스윙 top에서 잠깐 멈추세요. 올바른 백스윙의 정의는 백스윙 top에서 잠깐 멈춰야 되는 겁니다. 멈춰. 치는 겁니다. 백스윙 top에서 잠깐 멈춰주는 겁니다. 멈출 수 있어야 여러분들의 집중력이 높아집니다. 멈춰. 치는 거죠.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춰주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백스윙 top에서 잠깐 멈추도록 하십시오. 멈춰야 올바른 백스윙을 이해하게 됩니다. 올바른 백스윙은 멈출 수 있어야 되는 거니까요. 잠깐 멈출 수 있어야 백스윙을 이해하게 됩니다. 올바른 백스윙이 정확한 임팩트를 만들어주니까요. 멈췄다가 치는 겁니다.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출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멈추도록 하십시오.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춰야 됩니다. 멈췄다가 치는 겁니다. 잠깐 멈추셔야 되는 거죠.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추세요. 반드시 멈출 수 있어야 백스윙을 이해하게 됩니다. 올바른 백스윙은 멈출 수 있어야 됩니다. 멈췄다가 치는 겁니다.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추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백스윙을 하면 잠깐만 멈춰보는 겁니다. 아주 잠깐이죠. 잠깐만 멈춰봅시다. 멈췄다가 치는 거예요. 잠깐만 멈춰보는 겁니다. 여러분들 멈추세요. 아, 드라이버요. 멈출 수 있어야 되는데요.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출 수 있어야 됩니다. 백스윙 top에서 멈출 수 있어야 여러분들은 올바른 백스윙을 이해하게 되는 겁니다. 멈췄다 치는 겁니다. 멈출 수 있어야 됩니다. 백스윙 top에서 잠깐 멈추세요. 멈춰야 올바른 백스윙을 이해하게 됩니다. 멈추시오!